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구백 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제가 피파라는 게임으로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라서 웬만해서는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어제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서 너무 족같은 마음에 딱 한마디만, 딱 두마디만 하려고 합니다. 신규 특성 추가는 작년 겨울 업데이트 때 진행했어야 하는 게 이제서야 하는 방향, 그래도 참을만 합니다. 하지만 기존 금카에는 신규 특성을 달 수가 없고 이십오 토츠 이후부터 나오는 신규 클래스에만 달린다는 게 쉽게 말해서 그냥 패키지 팔이 하려고 하는 수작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토츠 패키지 어느 정도 팔리고 나서 그제서야 기존 금카에도 신규 특성을 달 수 있게 만들 것 같고, 팔월에도 신규 특성이 추가가 되는데 이것 또한 팔월 이후에 나오는 신규 클래스에만 달게 해놓고 팔월 신규 패키지 팔일을 존나게 해놓고 구월쯤에 기존 금카에도 달 수 있게 만들 것 같습니다. 솔직히 넘버 세븐 호날두 금카를 사기 위해서 딱 이 매물 하나 사는데 거의 몇백만원, 운이 안 좋으면 천만원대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돈을 쏟아붓고 신규 특성을 못 단다? 이거는 진짜 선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토티는 어쩔 수 없지만 기존 금카에는 신규 특성을 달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모먼트 재평가에 관해 영상을 올렸는데 이에 관해서 말들이 정말 많습니다. 반반 치킨으로 의견이 나뉘는데 굳이 넥슨에서 모먼트 재평가 해줄 필요 없음, 아니면 엔드 컨텐츠라고 말해놓고 시즌카드에게 따이는 게 정상이냐. 근데 저도 모먼트 재평가는 필수라고 봅니다. 모먼트 출시 때 엔드 컨텐츠로서의 가치, 이 말을 했기 때문에 이 말이라도 안 했으면 재평가를 굳이 안 하더라도 상관이 없는데 이미 저질렀으면 그에 따른 책임은 어느 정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올해까지는 모먼트 매물들이 어느 정도 생존을 하지만 내년부터는 이십육 토티뿐만 아니라 이십육 년도에 나오는 대장 시즌카드한테도 모먼트 매물들이 모두 따익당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만약에 이십육 토티만 팔아먹고 섭종을 한다면 모먼트 재평가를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이미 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올해 말에는 모먼트 재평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